이 호텔에 묵어라 뭐 이러면서 말을 하시는데 뭐 그렇게 들을 필요는 없는 내용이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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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대시. 여기는 오른쪽에 왜 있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오른쪽에 조씨가 있어요. 근데 절대 말 걸지 않을 겁니다. 자, 여기는 간단합니다. 대시하고요, 먹고요, 위로 대시하시고요, 중간에서 위로 대시하시고요, 반대로 먹으시고요, 다시 위로 대시 먹으시고요, 대각선으로 대시. 자, 그리고 여기는 점프 대시. 아주 간단하죠. 여기는 위치만 맞추시고 타이밍만 맞추시면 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뭐 움직이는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맞추시면 돼요. 자, 여기가 좀 까다로운 공간인데 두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하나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한번 지나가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딸기가 좀 먹기 까다로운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왼쪽으로 대시하면 이렇게 먹는, 저는 이렇게 먹어요. 다른 방법도 있긴 있어요. 보여드리긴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이걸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갖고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예, 이거는 유튜브에 그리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아이고, 약간 실수했다. 대시 길이하고 위치하고 이런 거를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이건 그렇게 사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형태실 겁니다. 아, 이거는 대시를 못 눌렀다 내가. 자, 위로 올라가시고요. 아이고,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 맵이 진짜. 뒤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어려운 게 기다리고 있다는데 그건 제가 준비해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왼쪽 대시, 왼쪽 대시 하고 위로 대시. 자, 이건 간단합니다. 여기도 간단해요. 왼쪽 대시 그냥 점프 하시면 되고요. 타이밍 맞춰서 왼쪽 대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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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간단하죠 여기는. 자, 오시로 씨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저런 말을 하세요. 자, 첫 번째 딸기도 먹었고요. 두 번째 딸기인데요. 이 딸기는 어떻게 먹냐면 여기 내려가셨다가 타이밍 맞춰 내려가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그냥 내려갔다가 오른쪽 점프합니다. 그리고 적당히 중간쯤에서 위로 대시해서 먹고 다시 오른쪽으로 붙습니다. 이 타이밍 맞춰서 잡고 밟고, 자, 이렇게까지. 이걸 끝까지 깨야지 먹을 수 있는 딸기예요. 이건 근데 자, 밟으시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여기는. 자, 왼쪽에 왔을 때 쭉 왼쪽 대시. 간단하죠? 게임은 즐겁게 <laughs> 사서 먹읍시다. 자, 여기는 4개의 딸기밖에 없네요. 요거는 왼쪽 대시로 하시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왼쪽 대시. 아이고, 점프를 잘못했다.
자, 왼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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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왼쪽 대시, 왼쪽 조금 자꾸 제가 대시가 좀 빠르네요. 좀 빨라요, 빨라요. 왼쪽 대시, 그쵸? 살살 점프해갖고 타이밍 맞춰주시고, 약간 위에서 아래로 쳐다볼 때, 위에서 아래를 쳐다볼 때가 아니구나. 중간쯤 왔을 때도 타이밍 맞춰봅시다. 좀 타이밍 좀 맞춰봅시다. 이렇게. 여기도 좀 어려웠던 구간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게 타이밍, 이게 뭐가 방해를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초보자라서 그런지 제가 계속 힘들더라고요. 보세요. 결국엔 이거를 타이밍을 외워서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 사서 해주는 사람 있으면 제작자 버리자. <laughs> 무슨 소리세요. 재밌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제가 이런 거를 처음 해보는데도 이렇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거 보니까 이 게임 진짜 재밌는 게임이야. 여기다. 알았다. 타이밍 알았다 이제. 왼쪽. 아이고. 새로 하는 거랑 다음이 없네 거의. 왼쪽. 자, 약간 여기서 많이 비비네요. 많이 비벼. 진짜 많이 비벼. 자, 왼쪽. 아닌데 이게? 이 타이밍이 아닌데? 이게 언제? 제가 여기 쉽게 넘어갔어가지고 그때는 이렇게네? 알았다. 알긴 알았는데 쉽게 넘어갔었는데 <laughs> 찍으면서 하니까 좀 실수가 많네요. 이렇게. 아우, 까다롭다. 이건 이렇게 먹으시고 왼쪽으로 가면은 또 여기는 B side로 갈 수 있는 열쇠가 있는 공간입니다. 너무 빨랐다. 좀 늦게 위로 점프. 노래에 맞춰서 플레이하시면 될 겁니다. 아이고, 대시해서 기다리면 되는데. 뚠 뚠, 아이고, 뚠 뚠 뚠 뚠 뚠 뚠. 대시는 왼쪽으로. 둔 둔 딴 짠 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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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됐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데. <laughs> 모른 척 슬더스 키셔도 아닙니다. 자, 여기서 B side 가는 공간도 얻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 있는 두 딸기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하드코어예요. 제가 한 것 중에 제일, 그래서 이거 진짜 연습 많이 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그냥 왼쪽 갔을 때 대시 하시면 점대시고 점대를 하시면은 왼쪽 가서 점댓 까다롭죠 좀. 왼쪽 봤을 때 왼쪽 봤을 때 점댓, 그러니까 위로 점프를 하고 왼쪽으로 대시를 하셔야 돼. 기억이 났어. 자, 그리고 점댓 해갖고 타임 맞춰서 내려가시면 먹을 수 있죠. 이 딸기 먹었고요. 자, 이것도 자, 왼쪽에서 오른쪽을 볼 때, 왼쪽에서 오른쪽을 볼 점 댓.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점 댓 해갖고 타임 맞추고 그냥 왼쪽으로 보면 되겠네. 왼쪽 볼 때 그냥 대시 해야 돼. 이거 그냥 대시였던 것 같아. 그냥 대시 이렇게. 맞다 맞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 눈을 볼 때 대시. 쉽지 않고요. 쉽지 않고요. 어렵고요. 타임 맞추 진짜 어려워 이거는. 구간이 짧아갖고. 그다음 이거는 대시해서 왼쪽에 붙어도 되거든요. 왼쪽에 붙으시고 먹으시고요. 이건 느리잖아. 이건 느려서 쉬워요. Flag야, flag. 저런 말 하면 안 돼. 대시 대시. 느리니까 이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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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쵸? 여기서 똑같이 왼쪽 볼 때 대시. 너무 많이 갔다. 너무 많이 갔다. 너무 많이 갔다. 대시 하면 그냥 바로 이렇게 내려가시고 넘어가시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서 왼쪽 볼 때 대시. 빨랐다. 빨랐다 빨랐다. 대시 대시. 오케이. 위로 올라가고요. 점프해서 먹고 이렇게. 자, 왼쪽 볼 때 대시. 오케이. 자, 이 구간에 모든 딸기 다 먹었습니다. 여긴 별게 없고요. 여기는 이제 다른 구간 살펴보는 거예요, 다. 내가 혹시, 그러니까 힌트 같은 거예요. 내가 못 갔던 데를, 그러니까 제작자 입장에서 제가 못 갔던 데를 보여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왔고요. 자, 여기가 좀 깁니다. 굉장히 그냥 길어요. 자, 이거 넘어가 주시고 타임 맞춰서. 자, 이거 위에서 내려갈 때 대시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 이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올 때 대시 해주시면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점프해서 대시로 붙어주시고, 자, 이것도 자, 아래 있을 때 왼쪽으로 대시. 자, 여기부터는 타이밍 맞춰갖고 점프 대시 점프 대시 대시. 간단하죠? 제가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해온지 아시겠죠? 자, 여기 있으면은 이제 여기 스토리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막 갑자기 오시로씨가 착하게 굴다가 절 따라와요. 막 무섭게 따라옵니다. 그 이유가 배들린이 악담을 막 퍼붓습니다. 나타나갖고 와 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메들린 속에 있는 배들린은 되게 착한 척을 하고 있고요. 착한 척인가 착한 건지 모르겠지만 배들린이 막 나쁜 말을 해요. 나쁜 말을 합니다. 별로 듣고 싶지 않은 나쁜 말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얘 보고 떠나라고 그래요. 자, 이제 집으로 가려는데 막 헛소리 하죠. 그래서 따라오는 겁니다. 이 유령은 특징이 있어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번개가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번개가 있으면은 일단 맞으면 죽습니다. 이렇게 맞으면 죽고요. 그리고 이렇게 밟으면은 점프하고 대시가 초기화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좀 타이밍 맞춰야 되는데 좀 느리다. 왜냐면 이걸 이용해야 될 때가 나와요. <laughs> 이렇게 대시가 초기화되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차피 조금 있다가 질리도록 보실 겁니다. 아이고 죽었다. 갑시다. 이렇게 먼저 움직여서 피해도 괜찮고요. 대시. 야, 여기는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제가 처음 할 때는 그냥 바로 움직여야 되는 줄 알아갖고 실수를 많이 했었는데 저 친구가 먼저 지나간 다음에 플레이하는 게 괜찮은 행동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지나간 다음에 제가 할 일을 하는 게 조금 더 쉽게 이 구간을 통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대시해 주시고요. 대시로 피해 주시고. 자, 여기가 좀 어려운 딸기가 하나 있는 구간인데 하나 안 먹고 온 것 같은데, 근데 왜냐면 이게 저 딸기를 먹으려면 그냥은 안 넘어가져요. 그냥은 당연히 거리가 안 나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여기 딸기가 좀 먹기 힘든 게 이걸 밟으라 이거예요. 여기서. 근데 가장 쉽게 하는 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갖고 밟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하나 안 먹고 온 딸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아닌가? 이게 첫 번째 딸기인가? 자, 이렇게 밟으면서 넘어가야 되는데 저는 간단하게 하면 여기서 번개를 칠 때 대시를 해갖고 타임을 맞추는 방법으로 했었습니다. 이렇게 약간 대시가 빨랐어. 빨라서 점프가 덜 됐습니다. 여기서 여기 자리 잡고 번개. 이 구간 진짜 무진장 힘들어요. 연습을 거의 100번 가까이 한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오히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못하니까 공략이란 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먹으시면 됩니다. 잘하면 공략이 필요 없어. 그냥 잘해버리면 되거든. 굳이 공략이 뭐가 필요했어. 근데 못하니까 이런 공략도 가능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못해야 공략을 하는 거지. 자, 여기는 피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죠, 당연히. 왜냐면 얘가 그냥 위로 이동만 해도 안 맞으니까. 잠깐만요. 1달 먹은 거죠. <laughs> 자, 이렇게 피하면서 하세요, 여기는. 그러니까 굳이 막 무리해서 얘를 보면서 뭐 이동하겠다가 아니라 얘를 먼저 피하시고 한 칸씩 이동하는, 천천히 이동하는 형태로 플레이하시는 게 좀 낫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도 피하고 먼저 위에서 내려올 때 대시로 피하고, 아이고 이건 오른쪽으로 대시를 해야 되는군요. 망했다, 이건 실수다. 이렇게 피해주시고 먼저 피하시고요. 피하시고요. 오른쪽으로 대시 넘어갔고, 여기는 뭐 간단합니다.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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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제가 아마 딸기를 하나 두 개 정도 놓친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다시 켜갖고 보여드릴게요. 짧으니까. 대시, 대시, 대시를 한번 더 누르셔야 돼요, 여기서. 그래야 여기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아니구나, 여기가 또 있구나, 참. 자, 먼저 피하시고요. 아, 근데 안 피하고 하는 방법도 있어. 이거는 진짜 많이 하고 제가 외운 건데 점프를 해요. 점프하고 대시를 오른쪽으로 칩니다. 대시를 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바로 할 수 있는 것도 있어, 사실은.
아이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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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점넷 이렇게 피하는 방법도 있어요. 바로. 그다음 이거는 그냥 점프하면 먹어지는 딸기예요. 아주 간단하게. 이게 이 딸인가요? 아, 이게 제가 이 게임 진짜 극한의 피지컬이 필요한 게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그러니까 저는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말하는 게 막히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또 실수했다. 메시지 니값이었다고요? 자, 갑시다. 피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위로 피하고 좀 천천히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자, 여기는 피해주고, 자, 여기 딸기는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완딸은 일단 완료했습니다. 완딸이고요. 자, 마무리하러 갑시다. 자, 기나긴 여정의 끝이 왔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롱테이크로 찍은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챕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황금 딸기도 먹었고요. 모든 딸기 100% 다 됐습니다. 와, 정말 길었네요. 오시없이 멈춰줘. 그래, 멈춰. 챕터 완료했습니다. 1시간 11분 걸렸어.